오늘은 몇십 곱하기 몇십, 그러니까 두 자릿수의 곱하기를 어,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. 곱하는 수가 몇십이니까 좀 간단한 거고요. 다음 시간하고 그 다음 시간을 지내면 곱하는 수가 이제 두 자릿수가 됩니다. 몇십 몇. 오늘은 몇십 곱하기 몇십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나무 심기 행사를 위해서 어린 나무를 이십 그루씩 삼십 줄을 준비했대요. 삼십 줄. 준비한 나무가 모두 몇 그루인지 알아봅시다. 한다면 이십 곱하기 삼십을 해야 되는 거죠. 이십 곱하기 삼십을 해야 됩니다. 자, 어려워요. 뭐 풀기가. 그래서 한번 밑에 이 순서에 따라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이십 곱하기 삼십을 하기 위해서 이십 곱하기 삼을 먼저 해보는 겁니다. 자, 선생님이 여기다 미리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요 하나가 나무 이십 개라고 해봅시다. 이십 그루. 이십 그루, 이십 그루, 이십 그루, 이십 그루 해서 열 개, 열 개, 열 개니까 삼십 개가 있죠. 자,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삼십을 하려면 여기에 이십이 삼십 번 들어가는 요 숫자를 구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 전에 그래서 이십 곱하기 삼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. 이십 곱하기 삼. 그럼 이십, 이십, 이십. 요만큼이 이십 곱하기 삼이죠. 그쵸? 이십 곱하기 삼은 얼마죠? 육십이 되겠죠. 자, 그런데 이십 곱하기 삼십은 이 전체는 이십 곱하기 삼의 몇 배인가요? 자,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삼이 한 줄, 한 줄 있는데 한 줄 또 있죠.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 줄, 여섯 줄, 일곱 줄, 여덟 줄, 아홉 줄, 열 줄이 있어요. 자, 다시 얘기할게요. 이십 곱하기 삼이 몇 배입니까? 라고 되어 있으면 이십 곱하기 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있으니까 열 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삼십은 이십 곱하기 삼에다가 이십 곱하기 삼을 한 거를 다시 열 번을 곱하면 이십 곱하기 삼십하고 똑같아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십 곱하기 삼십은 지금 한 것처럼 이십 곱하기 삼을 열 번 곱해서, 그럼 이거 먼저 계산할 수 있죠. 육십에다가 십을 곱하면 육백이라는 계산을 할 수 있고요. 각각 이거 자체도 이십도, 이십도 보면은 이랑 십이랑 곱한 거고 삼십도 삼과 십이랑 곱한 거니까 각각 따로 곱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와 삼과 십과 십을 곱해서 육이랑 십 곱하기 십은 백이니까 육백이라고 계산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세로셈으로 계산할 때는 이십 곱하기 삼십인데요. 영은 아무리 곱해도 영이니까 여기는 영을 쓰고요. 자, 삼십, 이십일라고 될 때 일 모형이 여기는 지금 영 개가 있어서 어, 삼, 삼십, 영 개, 영, 일 모형이 영 개 있는 거, 만약에 한 개 있다고 그러고 두 개 있다고 하면 삼십, 삼십 배가 되겠죠. 삼십 배가 되겠서 뭐 여기서 일이 있다면 여기가 삼십이 이렇게 쓰여지겠지만 영이 있어서 여기는 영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이십, 이십, 십 모형이 두 개 있는 게 또 삼십 개가 있다면 육십 개가 되죠. 그래서 여기다가 육십 이렇게 써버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 곱하기 삼십도 육백이라고 세로셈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. 요거는 이제 차차 우리가 뒤에 공부하다 보면 어, 차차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쪽은 몰라도 되겠지만 중요한 것, 이십 곱하기 삼십을 이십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이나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 곱하기 십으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다는 거, 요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옆에도 똑같아요. 십사 곱하기 이십, 이번엔 몇십이 아니고 몇십 몇 곱하기 몇십을 할 건데, 자, 열네 개를 하나, 둘, 셋, 이십 개를, 이십 번을, 열네 개짜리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무 번 곱했을 때, 자, 요렇게 묶으면 이거는 십사 곱하기 십이고 여기도 십사 곱하기 십, 결론적으로 십사 곱하기 십을 두 번 곱한다, 두 번 더한다 라고 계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? 십사랑 십이랑 먼저 곱하면 백사십이 되고요. 백사십 곱하기 이를 해서 이, 사, 팔, 이, 일은 이, 이백팔십이라는 계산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강낭콩은 그럼 이백팔십 개가 있겠네요. 자, 밑에 묶는 방법을 두 개씩 묶었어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십사 곱하기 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묶음이 있겠더라. 십사 곱하기 이가 이십팔인데 이십팔짜리가 열 묶음 있다. 그러면 역시 이것도 이백팔십이라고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묶어서 세든 계산 결과는 달라지지 않아요. 똑같아요. 자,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 십을 어떻게든 띄어서, 그쵸? 이 십과 이를 떼어서 계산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. 순서도 상관이 없다는 거고요. 자, 뭐 어떤 거 해볼까요? 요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. 오십 곱하기 육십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십 곱하기 육에다가 곱하기 십을 하는 방법. 자, 또는 오 곱하기 육과 여기 십 곱하기 십을 하는 방법. 둘 다 똑같아요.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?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삼십에다가 백을 또 곱하는 거니까 계산 결과는 똑같습니다. 오십오, 오십오 곱하기 육십은 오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십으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고요. 오십오 곱하기 육을 한 다음에 곱하기 십을 하면 되겠습니다. 오십오 곱하기 육, 육, 오, 삼십, 삼 올라가고 육, 오, 삼십, 삼십에다 삼 더하니까 삼십삼. 자, 요게 삼백삼십이니까 삼백삼십 곱하기 십을 해서 삼천삼백이라는 계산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몇십 곱하기 몇십 또는 몇십 몇 곱하기 몇십, 그래서 곱하는 수가 몇십일 때 어떻게 한다? 십의 자리 숫자는 나중에 곱하고 숫자 몇만 곱한 다음에 곱하기 십을 하면 계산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여기 있는 거 찬찬히 생각해보고 세로셈으로 계산하는 건 나중에 선생님이랑 뒷부분 공부하면서 좀 더 자세히 공부하는 걸로 할게요. 오늘 이해해야 되는 부분만 여러분들 잘 이해하고 나머지 비어있는 칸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아침에 또는 집에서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